왔다 갔다. 제발 삼 연승만 하자. 삼 연승 하면은 승급인데.
공멸 쓰리를 달성하고 레디언트가 코앞인 방장, 과연 도달할 수 있을까?
키코가 일 선수면 안 되는데. 우리 닉스가 아싸.
이거 뺑가는 내려가. 뺑.
사이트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제가 실수로 방제에 바꾸려다가 눌러버렸어요. <clears throat> 상대에 포바 있는데 지면은 좀 힘들겠는데?
연막탄 투하!
어싸, 총 생겼다. 뭐야 이거 보스. 오! 와! 샷건 엔딩.
자극제 신호기 설치.
챔버 조심. 연막안. 삥 깔게.
날아라 기절봇. 저기 누가 지원봇 설치 중. 정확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확보. 재장전 중.
뱉었는데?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램프에 궁 쓰고 그냥 가고 싶다. <clears throat>
연막 투하. 하늘이 열린다. 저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무결점 플레이.
나 공 있는데 어디 갈래?
닉슨이 편한데.
나 다 상관없어.
제, 제트 편한데 가야 돼.
재장전 중.
피 가자.
이거 열고 무조건 나온다.
실력 어디 안 갔다. 연막 투하.
뒤에 텔 하나?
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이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세 번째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세 번째다.
나이스. 아, 나이스.
오! 램프 먹히니까 지는 건가?
연막탄 투하.
피크 안 해도 됨. 두 명 info 따줬다. 천천히, 천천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절약왕.
아, 다행이다.
나이스. 나이스.
수고요.
수비팀 승리.
어, 초보님 안녕하세요.
수고하셨어요.
왔다 갔다. 제발 삼 연승만 하자. 삼 연승 하면은 승급인데. 한 번 지면 이십 점 떨구니까 어렵네 이게. 아, 아 아이스박스 승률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<laughs> 큰일 났다. 그나마 높은 소바 해야겠다.
어디로 도망가든 내가 찾아내겠어. 정확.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절약왕. 수비팀 승리.
수고했어요.
제발 삼 연승만 하자. 삼 연승 하면은 승급인데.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. 더 내려간다 바닷속으로 납작하게 엎드려 있는
사백구십팔 등? 백오십 점을 다 떨궈버렸네.
수비팀 승리.
가자미처럼 내려간다
와, 초삼까지 내려왔어.
그런 채로
준비 완료. 공격팀 승리.
깜도인가?